여기는 지금 골든뷰 프로젝트고요.
네.
저희 한국 투자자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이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맞아요.
여기는 지금 페야에 위치한 빌라 프로젝트이고요. 모두 다 3 bedroom 이상이고 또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프로젝트여서 이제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또 좋아해 주시고 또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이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어,
실제로 여기 저희 고객들도 많이 거주하시는데요. 여기서 학교도 다니고 그리고 여기서 생활도 하시는데 다 너무 좋아하시고 지금 저희가 있는 데는 이제 쇼룸이에요. 이미 다 sold out이 됐고 지금 골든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1기부터 저희가 7기까지 다 런칭을 이미 했고 지금 7기 같은 경우는 pre-launching 단계이긴 한데 7기까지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 1기부터 5기는 이미 다 sold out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6기하고 7기 이렇게 지금 남아 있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이제 어떻게 finish가 될 건지 저희 6기하고 7기가.
아, 저희 그 고객님이 구입하신 게 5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골든뷰 5기인데 언제가 완공 날짜인가요?
완공 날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내년 연초로 보고 있습니다.
아, 내년 연초.
네,
빠르네요.
아, 예.
빨라요. 네,
그러면 이제 6기도 여기가 말씀하신 대로 위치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그다음에 보면은 finishing도 되게 좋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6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언제 정도 거기도 완공되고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6기 같은 경우는 이제 빌라이고요.
네,
3 bedroom부터 4 bedroom 빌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이제 가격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50만에서 이제 60만 유로 사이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0만에서 60만 유로 사이요.
네, 그래서 요 가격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개인 수영장, 풀, 그리고 여기 개인 정원을 포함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finish가 다 포함된 가격이기 때문에 그 점도 이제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주변에 facility, 인프라가 어떻게 돼요?
여기 지금 바로 옆에 이 페야 지역에 main road가 있는데요.
예, 예,
여기 main road에는 뭐 베이커리, 약국, 클리닉, 슈퍼마켓, 뭐 헬스장까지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예. 아, 예.
그래서 골든뷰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옥상 정원이 있다는 건데요.
어,
그래서 여기가 지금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옥상층, 그러니까 3층에 이제 저희 세탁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실내 면적이 포함되지 않은 옥상 정원도 있어서 실제로 거주하시기 더 훨씬 더 쾌적하세요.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저희 가보시겠습니다. 발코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와, 진짜 여기에 다 볼 수 있네요.
다 볼 수 있습니다.
이 골든뷰 빌라즈는 파포스에 있는데요. 지금 65개 유닛이었는데 sold out 됐고 지금 우리 고객님들 사신 것도 Phase 5잖아요.
그 중에 하나예요.
네, 5.
Phase 5.
예. 근데 그 고객님이 또 너무 여기 좋으셔가지고 친구분들 또 모셔와가지고 다시 답사를 다음 달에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여기 되게 좋아요. 저희 여기 지금 2기하고 3기에 고객들 실거주하고 있거든요. 제 고객 포함해서. 여기 지금 4기에도 제 고객이 있어요. 다들 엄청 좋아하세요. 네, 딜리버리 받고.
그러면 8개 남은 거예요?
그쵸.
8개?
Phase 6는 8개 남았어요. 실제로 요거 수익률도 괜찮고 본인이 거주도 좋고 네, 괜찮아요.
괜찮다.
그냥 깔끔하게 투자하기에.
저기 보이시죠?
저기 있는 거.
저게 우리 고객님이 구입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더 좋아요. 여기가. 여기 앞 분위기.
최근에. 여러분 집중해 주세요. 코란티나 홈즈 개발사에서는 어차피 고객 우선주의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빌트인 가구는 당연히 물론이고요. 모든 자재가 보시면 이거 전자제품 다 보시고요. 우리 보시 찾기 어렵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리고 또 이 그릇하며 그 다음에 냉장고 다 여기에 모두 다 지원을 해줍니다. 그래서 몸만 들어오시면 가족이 몸만 들어오셔도 뭐 샴푸나 어떤 그 body 이런 거 있잖아요. 클렌저 이런 것도 다 좋은 호텔에 있는 거 그대로 해서 코란티나 홈즈에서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하물며 그릇 있죠. 이런 그릇이나 이런 것도 다 그냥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예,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컵도 다 지원을 해주고요.
컵이 있습니다.
오, 너무 좋네요. 가구도 다 좋고 저기 보면 식탁 있죠. 의자. 제가 앉아봤는데 엄청 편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타일 있죠. 타일도 너무 깨끗하고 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욕탕 타일, 예, 저 타일 이런 것도 초이스할 수 있는 그 옵션이 있습니다. 비누랑 이런 거 다 제가 써봐서 알거든요. 호텔에서. 그리고 다 여기에 세팅을 해가지고 몸만 오시면 돼요. 가족들이. 여기 보시면 예, 바닥 우리 중요하잖아요. 한국에서. 근데 지금 원목이 잘 깔려져 있는데 만약에 고객님들의 취향이나 원하시는 대로 타일을 한다라고 하시면 그것도 가능합니다. 여기 프라이빗하게 개인적으로 가족 단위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수영도 할 수 있고 바베큐도 밖에서 구워 먹을 수 있고. 근데 가성비가 너무 뛰어난데요? 여러분 골든뷰 저는 추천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8개밖에 안 남았다는 거. 그래서 빨리 하실 분들은 가성비 좋고 가구 모두 지원되는 코란티나 홈즈에 있는 골든뷰를 추천해 드립니다. 빨리 서두르세요.
안녕하세요. 셀레나 팀의 앤디입니다.
셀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여기는 어디?
네.
소호입니다.
소호!
파포스에 있는 소호에 왔습니다.
네.
이 어떤 빌딩이에요?
여기 이 파포스 시티 내에서 유일하게 가장 큰 초고층 빌딩입니다.
와.
그래서 총 몇 층이죠?
일단 이제 소호는 두 개의 빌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이미 완공되어 있는 서쪽 빌딩으로서 15층. 그 다음에 지금 뒤에 짓고 있는 빌딩이 이제 동편 이제 빌딩으로 아파트로서 16층 되겠습니다.
저희
파포스는 보기 힘든 거죠. 정말 15, 16층은.
아, 그렇죠. 어디서나 볼 수 있고요.
네.
또 저기에 저희 고객님들이 투자를 해주셨죠.
네.
맞습니다.
셀레나 고객님들도 두 분이 하셨고요. 여기 좋은 거는 위치잖아요.
맞아요.
부동산을 구입할 때는 위치, 위치, 위치인데 여기에 보면 파포스 성이 가깝고 또 대학도 바로 옆에 대학도 있고 슈퍼마켓들이 한 10군데 이상 되고 바, 레스토랑 여기에 다 걸어 다니면 호텔인데요. 공실률이 전혀 없다는 거, 네, 아주 좋습니다.
지금 6월 달부터 성수기죠.
네.
네.
그 풀 부킹입니다. 옆에 앞에 있는 요 해안 따라 가지고 고급 그 호텔들이 쭉 있는데 지금 앞에 바로 있는 이제 아마비 호텔도 하루 숙박료가 얼마라고?
600유로.
600유로라고 했어요. 600에서 700유로입니다.
지금 풀 부킹입니다.
네.
저희가 지난달에 답사 올 때도 우리 실장님하고 앤디님하고 밑에서 밤에 한번 여기 불이 얼마나 켜져 있나 했는데 거의 다 입주가 됐고요. 또 좋은 거는 여기 아래층에 1층에 그라운드 층에 리셉션하고 베이커리, 카페, 그 다음에 부티크 샵 이렇게 들어옵니다.
도 들어오고.
여기서 숙박하다가 봤는데 여기 운동하는 분들 많은데 여기 앞에 뭐가 또 건물이 생기면 어떡하냐 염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 염려 하나도 안 하셔야 돼요. 확인한 바로는 여기가 그냥 공원으로.
여기는 소호가 있는 이 지역은 키프로스를 방문한 관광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올
맞아요.
맞아.
수 있는 그 관광 지역입니다.
그냥 이 해변가를 따라갖고 호텔도 많지만 거기에 있는 레스토랑도 되게 많거든요.
반드시 옵니다. 네네.
저도 특히 많이 가보면 바로 앞에 있는 또 레스토랑 정말 바다 view를 보면서 식사하는데 정말 맛있어요.
저기 아나스타샤에 김치도.
아, 아나스타시아. 예.
<laughs>
그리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김치도 맛집 팔아요.
바로 5분 내로 골프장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서요 15분 차로 한 거리에 파포스 국제공항이 있어갖고 유럽으로 특히 영국 같은 건 한 4시간이면 가죠. 어디든지 다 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는 1시간 반입니다.
가격은 얼마인지 아세요? 비밀이에요. 셀레나로 오세요. 알려드릴게요.
소호로 오세요.
인사할까요? 소호로 와요.
서울에서 봬요.
소호.